그래서 밴 픽적인 측면으로 놓고 보면 일단 비비큐 평범해요.
네.
<laughs> 비비큐가 평범하기 때문에 에이피케이가 그 어떤 특유의 페이스에 말려들지만 않는다면 기본적인 흐름에서는 좋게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예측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 경기와 이어서 얘기를 드리는 건데요. 분명히 일 세트에서 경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는 미드 리산드라가 미드 사일러스에게 플레이가 막혀서 그래요.
네.
동시에 결국 이번 세트에도 그런 장면이 나왔을 때에는 똑같이 어려워지겠죠. 그런 만큼 말리스 선수가 한 번쯤은 미드를 개입해 주거나 어텀 선수의 개인 기량으로 미드를 풀어나가는 게 나와야만 합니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세 번째 게임 함께 만나보시죠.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네, 브라움 가진 쪽은 invade 간다, 이것도 뭐 거의 국룰입니다.
네. 타워 어그로는 오히려 케일 쪽으로 왔었고요.
네,
자, 여기서
시크릿이 과감하게 공격적으로 잘 들어갔네요.
네.
저게 뇌진탕 터지고 혹시 싶었는데요. 몸으로 막았죠.
네. 자, 이거 이거 봐야 되는데 이거 속도가 안 나와서 봐야 돼요.
제어와드 네.
아니
자, 자,
어, 네, 속도 맞았어요.
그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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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벅콩 놓았어요.
터졌어요. 콩 터졌어요.
아니 너무 대놓고 너무 아니 한 명 더
그리고 어텀
자,
왔어요.
서리빨 이후에 전멸로 빠져나가고 어텀 술통.
퓨리, 퓨리, 퓨리. 자, 술통. 어, 미키, 미키, 미키.
자, 그리고 초시계로 버텨주는데 사일러스 잡혔습니다.
자, 이거 브라운.
윈드해키.
자, 윈드가 피했어요.
자, 그리고 퓨리 퓨리 버텨줍니다.
이야 이거 핑퐁들이
자, 이거 뇌진탕.
자, 그리고 케일이 궁극기야. 자, 하지만 얼수가 네.
이거 윈드, 어? 마무리가 안 됐어요, 카카오.
자, 지금 어텀, 말리스, 허콩 다 잡혔습니다. 자, 리산드라 궁극기 가져오죠.
이거 서로 상쇄시켰죠?
무서워서.
네.
네, 흡수가 됐어요.
자, 그리고 살아 돌아갈 수 있을까요? 터집니다. 확인하고 있었고요.
어, 어 이거
얼쑤, 얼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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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거 검거 당하겠는데 일단 전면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어.
자, 뒤쪽으로 빠질 준비를 하고 있고 테로에 허콩이 있는데 카카오까지 오고 있어요.
떴고. 자, 점.
자, 궁극기 셀프로 사용해주면서 버텨주고 있고 카이사까지 합류!
자, 무적, 선무적. 자,
대격변에 세 명이
전면으로 탈출!
아꼈던 점으로. 자, 세 명 꼈고.
갇혔습니다. 기창에 세 명이 떴어요.
와 카카오 스킬 활용!
아, 카카오!
와, 카카오!
이걸
자, 그리고
내가 바로
윈드까지!
주스까지 가져갑니다.
Triple kill!
와 발사! 하지만 조심!
아, 조심, 조심!
이거 말리스도 위험해요. 말리스도 위험해요.
네. 자, 또 터지나요? 뒤쪽으로 빠져주고 있는데 퓨리도 궁극기 빠져있고
카카오, 카카오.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역시 카카오.
기창쿨 있어요. 미키.
미키, 나도 안 끝났다.
자, bottom 일 차 타워 체력 절반입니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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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자, 말리스 궁극기 뺏어왔죠. 그리고 나서 먼저 아!
자, 그대로 마무리합니다. 얼수가 판단이 진짜 좋았어요.
자, 이제 합류합니다.
자, 하나씩 와요.
텔레포트 합류.
아니 비비큐 진심인가요?
하나씩 와요.
네.
그들이 와요. 그들이 와요.
그라가스 궁극기
아니
이제는,
뺏어냈습니다.
진심이에요. 이걸 한다고요?
이제는 진심 아닐 수 없어요. 이미 늦었어요.
자, 삼천 이하! 술통 폭발 대박!
아 이거 이거는
그리고 기차 루시안 터지고 와!
아,
브라움까지 터졌습니다.
모두 다 예상했던
배를 버려라!
그리고 내셔 남작을 apk 프린스가 가져갑니다.
그대로 반전은 없었어요.
비비큐 침몰!
그리고 시크릿이 집에 가는 것도 방해해줬습니다.
아, 왜 그랬을까요? 이거는 너무 예상이 되는 그림이었는데요.
음, 스킬 포인트가 있다면은 지금 진화가 됐을 건데.
어, 또 많이 맞았습니다.
어, 그라스 술통 술통.
어, 떴어요,
자, 치르게 방출
자, 미키
떴어요.
빠졌고요.
미키 술통.
폭발 진영 공개시키고 미키가 어그로 핑퐁 해주고 있는데, 아,
아, 좀비 같은 생존력.
아니 이게 이게 에이피케이 너무 막 들어가지
미키 그렇습니다.
자,
않았나요?
자, 어그로 핑퐁.
자,
자, 말리스가 한번 말리스 터지네요. 말리스 잡혔습니다.
교환. 자, 자르반 뇌진탕이 안 터졌어요.
네, 카카오 빠져주면서 그 와중에 top에서는 계속 케일이 밀고
어,
자, 그
있습니다.
케일 앞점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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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점멸!
자강두천.
자, 그리고 아, 잡아냈어요.
와!
얼쑤!
자,
얼쑤!
리산드라 솔킬.
이 자강두천의 승자는 얼쑤였어요. 어차피 빼기엔 늦었어요.
자, 그라가스.
빼기엔 늦었어요. 얼쑤 빼기엔 늦었어요.
네.
그럼 밀고 죽어야죠.
자, 카카오 없는 척. 어,
자, 근데
어, 그런데
무빙, 무빙, 무빙으로
내가 내가 죽는다고!
유일신, 유일신, 유일신 케일.
가볍게 예상이 됩니다.
와,
신은 죽일 수 없어요.
자, 테를 뺐어요.
케일.
그러니까 이거는 진심 try가 아니죠. 케일
아,
말리스, 말리스, 말리스,
와라죠.
말리스, 말리스 터져요.
말리스! 물렸어요, 물렸어요!
앞대시. 자, 퓨리 쪽에 붙었지만 말리스 잡힙니다.
아, 카이사가 어, 그리고
퓨리 그리고 리산드라 궁극기 빼앗은
그리고 사일러스 진입!
이거 허리 끊겼어요.
사일러스.
허리 끊겼어요.
케일 프리 딜! 앞뒤가 막혔어요!
와, 얼수를 막을 수 없습니다.
에이피케이 코드라 펜타가 펜타가 pentakill
얼수를. 와, pentakill 퓨리입니다.
펜타킬!
그리고 네, 카이스와 케이, 카이사와 케일이 함께 컸습니다.
케일만 신이냐? 나도 신이다!
이제 넥서스만 남겨져 있습니다. 넥서스 파괴 지지.
지지.
시제!